한국엔 2위 암, 대장암. 이 침묵이라는 단어가 왜 이렇게까지 중요한지 그 이유를 지금부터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이게 핵심이에요. 대장암은 정말 조용히 소리 소문 없이 찾아옵니다. 그래서 나 좀 이상한데? 하고 증상을 느꼈을 땐 안타깝게도 이미 암이 꽤 진행됐을 가능성이 높다는 거죠. 바로 이 점, 이 침묵이 대장암을 정말 위협적으로 만드는 가장 큰 이유입니다.
그렇다면 이 무서운 암은 도대체 어디서부터 시작되는 걸까요? 더 중요한 건 암이 되기 전 그 싹을 자를 방법은 없을까요? 자, 암의 씨앗, 용종 이야기로 들어가 보죠.
대부분의 대장암은요, 어느 날 갑자기 짠! 하고 나타나는 게 아닙니다. 모든 것의 시작은 바로 선종성 용종이라고 불리는 작은 혹이에요. 대장에 생기는 용종 종류가 여러 개인데 그 중에서도 바로 이 녀석이 암으로 변할 가능성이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걸 뭐라고 부르냐? 바로 대장암의 씨앗이라고 부르는 겁니다.
자, 근데 이 씨앗의 여정을 보면요, 정말 중요한 사실 하나를 알 수 있어요. 바로 우리에게 시간이라는 기회가 있다는 겁니다. 이 작은 씨앗이 암이라는 무서운 열매로 자라기까지 평균적으로 5년에서 길게는 10년이나 걸린다는 거예요. 이게 뭘 의미할까요? 네, 우리가 충분히 미리 발견하고 먼저 막을 수 있다는 아주 희망적인 메시지인 거죠.
자, 이제 오늘 이야기에서 어쩌면 가장 중요하고 또 가장 현실적인 부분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암을 언제 발견하느냐, 이게 생존율에 얼마나 정말 극적인 차이를 만들어내는지 직접 한번 보시죠. 이 표를 한번 보세요. 암이 대장벽 안에만 딱 머물러 있는 1기일 때는 5년 생존율이 무려 95%에 달합니다. 거의 완치된다고 볼 수 있죠. 그런데 암이 주변 림프절을 거쳐서 간이나 폐 같은 다른 장기까지 퍼진 4기가 되면요, 생존율이 20% 아래로 정말 뚝 떨어집니다. 이 숫자들 더 이상의 설명이 필요 없겠죠.
95%, 이 숫자는 꼭 기억해 주세요. 대장암을 1기에 아주 초기에 발견했을 때 5년 생존율입니다. 이건 사실상 완치를 의미하는 숫자라고 봐도 무방합니다. 그리고 19.5%, 4기에 발견했을 때의 생존율입니다. 95와 19.5, 이 엄청난 차이가 뭘 말해주겠어요? 바로 조기 검진이 그냥 하면 좋은 것이 아니라 말 그대로 생명을 구하는 일이라는 걸 증명하는 겁니다.
좋습니다. 그렇다면 만약 암이 진단됐다면 현대의학은 어떻게 싸울까요? 그 치료 계획은 어떤 모습일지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먼저 알아야 할 게 모든 대장암 치료가 다 똑같진 않다는 거예요. 특히 대장의 끝부분, 그러니까 직장에 암이 생기면 얘기가 좀 달라집니다.
위치가 골반 아주 깊숙한 곳에 있잖아요. 주변에 다른 중요 장기들도 많고요. 그래서 수술이 훨씬 더 까다롭고 복잡해집니다. 그래서 종종 수술 전에 항암이나 방사선 치료를 먼저 하기도 하는 거죠.
복잡한 오케스트라. 정말 딱 맞는 비유 같아요. 외과 의사의 수술이라는 악기, 종양내과 의사의 항암 치료, 방사선 종양학과 의사의 방사선 치료. 이 모든 전문가들이 각자의 파트를 정확한 타이밍에 완벽한 하모니로 연주해야만 완치라는 최고의 연주가 완성되는 겁니다.
자, 그런데 힘든 치료가 끝났다고 해서 모든 게 끝나는 건 아닙니다. 이제부터는 재발을 막기 위한 또 다른 여정이 시작되거든요. 여기서부턴 환자 스스로가 자기 건강에 주도권을 쥘 수 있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수술이 아주 성공적으로 끝났다고 해도 암 치료의 가장 큰 숙제인 재발이라는 위험이 남아 있어요. 그 확률이 약 20%, 그러니까 5명 중 1명은 다시 암을 마주할 수 있다는 뜻인데 결코 무시할 수 없는 수치죠. 그런데 여기서 정말 놀랍고 희망적인 소식이 있습니다. 한 연구에 따르면요, 어떤 비싼 약이 아니라 체계적인 운동만으로도 대장암 재발률을 최대 28%까지 낮출 수 있다고 해요. 이건 정말 환자 스스로가 만들어낼 수 있는 엄청나게 강력한 변화인 거죠. 자, 그럼 재발 위험을 낮추는 가장 확실한 건강 처방전 4가지를 알려드릴게요. 첫째, 규칙적인 운동. 둘째, 건강한 식단. 셋째, 당연하지만 금연과 절주. 그리고 넷째, 꾸준한 정기검사. 바로 이 4가지 습관이 여러분의 미래를 바꿀 수 있습니다. 오늘
신체 기관 중 뇌의 신호를 받지 않고 스스로 판단하는 곳이 있습니다. 바로 대장인데요. 척추와 말초신경계보다 더 많은 세포를 갖고 있는 대장은 제2의 뇌라 불리며 독자적으로 소화 메커니즘을 제어합니다. 따라서 대장이 건강해야 우리 몸 건강의 3대 원칙 중 하나인 배설 과정이 원활하게 이루어지는데요. 배설은 찌꺼기 배출의 의미를 넘어 신체 균형을 유지하는 중요한 과정이기 때문입니다. 큰 창자라고도 하는 대장은 소장 끝에서 시작해 항문으로 이어지는 소화기관으로서 기다란 관처럼 생겼습니다. 길이는 약 1.5m로 전체 장의 20%를 차지하고 폭은 약 7.5cm로 작은 창자보다 2배 이상 굵습니다. 대장은 크게 맹장, 결장, 직장 이렇게 세 부분으로 나뉘는데요. 대장의 첫 부분인 맹장은 음식물을 소장에서 받아들여 일시적으로 저장했다가 결장으로 이동시킵니다. 우리가 흔히 맹장으로 잘못 알고 있는 충수돌기는 맹장 끝에 매달리듯 달려있는 부속물로 특별한 기능은 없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곳에 염증이 생기면 흔히 맹장염이라고 하는데 충수돌기염이 정확한 병명입니다. 또 맹장은 인체의 면역 발달에 관여하는 기관으로 유아기 때 인체의 유익한 박테리아들이 대장 내에 자리할 수 있도록 조절한다고 알려져 있으며 수분과 염분을 흡수하는 기능을 함께합니다. 대장의 대부분을 차지하는 부위는 결장입니다. 크게 네 부위로 나뉘는데 모양과 방향에 따라서 상행결장, 횡행결장, 하행결장, 구불결장이라고 합니다. 맹장이 있는 오른쪽에서 시작해서 간을 향해 위쪽으로 뻗어 올라간 상행결장은 길이는 약 20cm 정도로 직경이 크고 그 안에 있는 내용물도 고체보다는 액체에 가깝습니다. 그 다음 배 위쪽을 가로지르는 횡행결장은 위로는 간과 위와 가까이 있으며 맹장과 상행결장을 거친 장 내용물에서 수분을 흡수합니다. 하행결장은 복부의 왼쪽에 위치하고 있는데요. 소화된 음식물을 고형화시켜 대변으로 배출될 때까지 저장하는 역할을 합니다. 마지막으로 구불결장은 S상 결장이라고도 하는데 대략 길이가 45cm이며 S자 모양으로 꺾여서 직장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결장의 끝부분부터 항문에 이르기까지 약 20cm 정도는 직장이 차지하는데요. 이렇게 맹장, 결장, 직장을 통해 소화된 음식물은 약 90%가 액체로 변형되어 대부분 흡수되고 반고형 상태의 대변으로 남습니다. 대변은 장의 연동운동을 통해 조금씩 이동되면서 밖으로 배출되게 되는데요. 이 연동운동에는 여러 개의 신경이 관여하고 있습니다. 대장을 지배하는 신경에는 장신경계, 교감 부교감신경계, 척수 감각신경이 있습니다. 위장관이 다른 장기와 차별되는 점은 자체적인 장신경계를 가지고 있다는 것인데요. 그래서 대장은 중추신경계와의 연결 없이도 자발운동이 가능하며 연동운동을 통해 항문 방향으로 대변을 이동시킵니다. 특히 대변 안에 식이섬유와 수분이 많이 들어있으면 보다 쉽게 이동할 수 있는데요. 따라서 적절한 양의 식이섬유 및 수분 섭취는 원활한 배변 활동에 큰 도움이 됩니다.
아울러 탄수화물도 적절히 섭취하면 대장 내의 유산균을 증식시켜 대장이 활발히 운동할 수 있도록 합니다. 누구나 한 번 이상 겪을 수 있는 배변 장애. 그 중에서도 변비는 복부 불편감을 일으키는 주범으로 식욕 저하, 울렁거림, 복부 통증, 치질 등을 유발하기도 합니다. 변비는 여러 가지 원인에 의해 발생하지만 변을 오래 참는다든지 운동이 부족하거나 부적절한 음식을 먹었을 때 심해지는데요. 따라서 평소 올바른 생활 습관을 갖도록 하고 변을 보고 난 후 변의 색이 이상하거나 피가 섞여 보이는 등의 이상이 보인다면 병원을 찾아 정확한 확인을 받는 것이 좋겠습니다.